마스크가 안 팔리니 마스크 스트랩을 팔아볼까? 최근 드라마 괴물 마우스에서 대중의 얼굴을 알린 배우 천정하가 오십이 세의 나이로 사망했다. 이십팔 일 유족들에 따르면 평소 저혈압을 앓고 있던 고인이 지난 이십칠 일 낮 자택에서 사망한 채 발견됐다. 사인은 저혈압 등 신부전증으로 추정된다. 향년 오십이 세. 고인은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향년 오십이 세. 고인은 연극계에서 활발한 활동을 해오던 배우로 경력 이십구 년차 베테랑 배우다. 이천이 년 백상예술대상 인기상에 이어 같은 해 포항바다국제연극제 여자연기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때문에 고인을 기억하는 연극 배우들과 팬들의 안타까움이 크다. 배우 오민정은 천정하 선배님이 영면하셨다고 합니다라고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인들과 팬들에게 알렸다. 팬들은 정말 대학로에서 대단하신 분인데 젊은 분인데 무슨 일인가요? 아 눈물나. 작품 다섯 작품이나 받고 전부 연기 좋았는데 속상합니다. 휴. 천정하 선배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샵 대학로 최고 배우라며 애도의 물결을 이어가고 있다. 고인의 죽음이 더 안타까운 것은 고인의 에스엔에스에 남겨진 생활고 흔적 때문이다. 고인의 에스엔에스에는 지난해 십이월 남긴 사진이 마지막이다. 당시 고인은 코로나로 인해 무대에 설 자리가 없어지자 생계를 버티다 마스크 스트랩을 직접 니트실로 만들어 포장해 판매하려는 모습을 보였다. 당시 고인은 마스크가 안 팔리니 마스크 스트랩을 팔아볼까? 생노동이긴 하지만 이라며 자신이 직접 만든 아기자기한 스트랩을 비닐 포장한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했다. 유일한 딸의 사진도 올리며 변함없는 엄마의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다. 고인의 프로필에는 이십구 년간 연기 하나에 열정을 쏟은 자신감이 담겨있다. 고인은 자신의 소개로 이십구 년 정도 연극에 몸담아온 연기자입니다. 역할에 상관없이 어떤 배역이든 소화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믿습니다라고 적었다. 특기 사항에는 일본어 제이엘피티 원급 자격증, 피아노, 우쿨렐레, 아코디언, 사투리, 춤 등을 적으며 다양한 영역에서 쌓아온 재능을 어필하기도 했다. 천정하는 홍익대학교 역사교육과를 졸업한 뒤에 천구백구십 년부터 연기 활동을 시작했다. 연극 저승, 정조와 햄릿, 콜미갓, 의자는 잘못없다, 괴짝, 장판, 날 보러 와요 등의 작품으로 연극계에서 이십구 년간 다방면으로 활동했다. 영화와 드라마도 연기 영역을 넓혔다. 영화 산전수전, 라디오데이즈, 육혈포 강도단, 소녀 등에 출연했다. 최근 티비엔 마우스, 제이티비씨 괴물, 외출, 비밀의 숲, 아기꽃, 경우의 수 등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다. 빈소는 서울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이 호실에 마련됐다. 유족은 남편과 딸이 있다. 발인은 오는 삼십 일 오전 일곱 시, 장지는 경기 벽제장 일산 푸른소리다.